마태복음 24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오늘은 마지막 때를 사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지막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미혹입니다. 미혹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미혹하는가? 거짓 선지자들이, 이단과 사이비들이 일어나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진리다. 자신들이 하나님이 보낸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제 미혹하는 것이지요. 사실 이러한 미혹도 곳곳마다 일어나겠지만은 종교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 자신의 주인을 누구를 삼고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돈이 그리스도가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스펙이 그리스도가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공이 그리스도가 되고, 어떤 이는 어디에 사느냐, 어느 신분이냐, 이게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평생 달려갑니다. 세상의 쾌락이 그리스도가 되기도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마지막 때 이러한 미혹이 점점 더 강하게 일어날 것이다. 여기에 주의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 때 현상을 말해주는 단어가 또 하나가 재난입니다. 8절을 보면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나라를 곳곳마다 전쟁이 일어납니다. 기근과 지진이 일어납니다. 지진과 쓰나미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기근이 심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은 이런 것은 모든 재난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곳곳마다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이러한 현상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라는 것이지요. 근데 이것은 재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점점 상상하지 못할 재난이 올 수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 때의 현상을 말해주는 단어가 사랑이 식어진다, 이제 이런 단어입니다. 12절을 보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교회나 세상 사람들이나 사랑이 식어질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이 일어납니다. 순교자도 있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미움이 점점점 더해갈 것입니다. 사실 마지막 때 교회가 사랑이 없다 얘기하지만은 오직 이 마지막 때를 살아낼 수 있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으로 살아낼 수 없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더욱 그러하다는 것이지요. 코로나를 거치면서 많은 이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을 떠났습니다. 앞으로 더 시련과 핍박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일이 더 많아질 것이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지막 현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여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일이, 구원을 이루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주위에서 보게 되는 것은 성도들이 이 모든 환난 속에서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날들을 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을 보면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주님이 그 환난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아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겁니다. 이거 은혜지요. 감한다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마지막 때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2절을 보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있으면은 이것이 미혹인지 유혹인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깨어있으면은 이게 미혹인지 알 수 없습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면은 재난 속에서 놀랍고 두렵고 정말 어떻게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깨어있으면은 아, 예수님이 예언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지금 마지막 때 마지막을 살고 있구나.
이제 이 부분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또 세상 속에 핍박과 미움이 생겨납니다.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아, 이런 것을 예수님이 예언하셨지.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하였는데 기도하며 견디며 헤쳐나가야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을 주고 피할 거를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데 이 때를 잘 분별하여 깨어 있어서 늘 끝까지 견디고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